드디어 원상폭격 유튜브 채널이 구독자가 천 명이 넘었습니다.
천명, 천명.
천 명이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처음에 영상을 만들 때 진짜 저희를 누가 봐줄까 생각을 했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저희 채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리 누나 붙박이 돼버렸는데 <laughs> 어, 누나가 더 팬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. 저보다.
아, 설마.
어, 제가 많이 더 많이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유. 아유.
어, 누나 요즘 뭐, 뭐 하늘을 찔러 아주 그냥 어?
요즘에, 아, 그러니까 요즘에 이게 댓글을 막 내가 읽어보는데 너무 고마우신 부모, 구독자님들이 너무 많아.
그니까
저희가 천 명이 된 건 다 구독자님들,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.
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처음에 제일 처음 영상, 제일 처음 영상 제가 올렸을 때, 어,
음. 음. 그래, 네가 제일 처음에, 우리가 제일 처음 영상이 가장 중요했는데 더 멋있게 찍었어야 되는데 얼굴 색깔이 별로야.
아, 처음에는 다 그래.
그래. 다 오늘은 발랐어?
누구나 이거 바른 걸걸?
<laughs>
<laughs> 나지지님 이 개월 전 내 영상이 제일 처음 이렇게 헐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 반갑습니다.
어.
이게 제일 첫 번째 영상이야.
아, 첫 번째 영상이야?
어, 유튜브를 왜 시작하는지 그렇게 해가지고 말씀드렸던, 어, 나의 끼를 내가 그 처음에 기억나는 게, 어, 나의 끼를 분출할 데가 없어서 이 채널을 시작했다라고 얘기를 했어.
응. 음, 음, 음. 그래, 맞아. 음, 맞아.
아, 그래서, 어, 우리 성엽님, 김성엽님이 두 번째, 이야, 슈가맨의 전설을 여기서 뵙네요.
음.
이렇게 두 번째 했고, 세 번째 밤경이라고 내 친구야.
음. 아, 친구.
친구인데 이름이 밤경이가 아니라 세진이야.
경희, 어.
알, 누나도 알잖아. 어, 유세진.
세진이! 알지?
걔가 엄마 아이디를 써서, 어, 밤경이가 친구야.
아.
그, 오빠야 목젖 잘생겼다.
세진 안녕.
<laughs> 어, 처음에는 댓글 많이 달아주시더니 지금은 많이들 소홀해지셨어.
아, 아, 아. <laughs>
<laughs> 어, 꾸준히 달아주신 분들, 누나 눈에 들어오시는 분들 계셔?
나 있어. 너 아시는 분인가 봐. 영도님? 영도님, 어, 형님이지.
아는 형님이지. 어.
누구야? 누구셔?
내가 오토바이 탈 때, 어, 만났던 분이야.
응.
굉장히 매너도 좋으시고 굉장히, 근데 이분이 그 탤런트 최정현 알아?
음. 아. 알지?
친오빠야.
진짜요?
음. 그 영도 형님이 한번 지금 음식점을 하셔.
어.
어, 놀러 오라고 한번, 어, 누나랑 다 매형이랑 다 같이 놀러 오라고.
아. 진짜? 어.
너무 잘 보고 있다고. 형님 항상 감사합니다.
아.
네, 형님이 응원해 주신 덕에 천 명이 <laughs> 좀 더 응원해 주시면 만 명이.
감사합니다.
<laughs> 어, 이거 너무 많은 분들이 진짜 댓글을 달아주셔서 거기에 하나하나 지금까지 진짜 정성껏 다 댓글을 달아드렸어요. 왜? 몇 명 없기 때문에.
<laughs> 그리고 이 천 명 되기까지 저, 저 개인적인 생각은 아우 다른 연예인들은 뭐 한번 하면은 뭐 엄청 빨리 올라가는데 했는데 저 연예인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주시고요.
연예인 아니야.
그냥 <laughs> 아, 한 번 더 각인시켜주지 말고 이미 내려놨습니다.
<laughs> 응. 그래. 아이.
자자는 내려놨고 유튜버 원상폭격으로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어, 자자는 부입니다. 부. 원상폭격이 부가 아니고 뭐지?
주, 주.
주입니다.
<laughs>
<laughs> 어, 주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났어.
그리고 그 하트가 있어. 하트가 좋아요, 좋아요잖아. 좋아요를 한 번만 눌러야지 좋아요가 두 번 누르면 좋아요가 없어지는 거지? 그러시는 분들이 꼭 있어.
다 알고 계셔.
좋아요 눌렀는데 한 번 또 눌러가지고.
아, 재밌어?
야, 여기 지금 우리 앞에 눈앞에 천 명이 앉아 계신다고 생각을 해봐.
음.
어마어마하게 많잖아. 그분들이 우리를 다 본다는 생각을 하면,
아니 아니야. 그렇게 천 명이 계신데 이 앞에 분들은 우와 너무 재밌어 하는 분들이고 저 뒤에는 다 이렇게 삭가 쓰고 유령
어, 어, 이러신 분들도 있고.
유령이신 분들이 있는 거지.
아무튼 나 너무 떨려. 그런 거 생각하면.
진짜 유튜브 미워. 유튜브 왜 우리 영상을 왜 안 띄워주는 거야?
유튜브가, 유튜브 기, 그 기계 알고리즘인가 뭔가 못 됐어.
음.
아주. 못 됐어.
<laughs> 천 명이 돼야 라이브 방송을 시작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들었어. 우리는 라이브 스타일이 라이브라니까.
아우, 나 근데 라이브 떨려.
아, 뭘 떨려. 지금처럼 이렇게 카메라 보고 앞에 아까 말했잖아. 천 명이 계신다라고 생각하고 어?
음.
저희 유튜브로도 앞으로 라이브 방송으로 어, 많이 소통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저희가 한번 채널 그 구성을 한번 짜볼게요. 채널 구성을. 자, 유튜브 천 명 정말로 어려운 길 제가 왔는데 정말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합니다. 구독자님들의 힘을 얻어 더 좋은 영상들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냥 편하고 재밌게 봐주시면 돼요. 저는 정말 편하고 재밌게 하는데 아, 우리 누나는 편하고 재밌지가 않나 봐요. 불편해.
<laughs>
<laughs> 부담스러워. 민호야, 이런 누나 갖다 써.
맞아. 민호님도 우리 거 방송 꼭 봐주시잖아.
어, 민호도 고맙지.
너무 고마우신 분들이 너무 많아.
음,
허민호님, 또 아까 영도님, 경희, 성엽님, 치윤님, 여기 영원님, 이지아님, 나와 음악 그리고 당신님, 이정민님, 뭐 병진님, 여기 영원님, 어?
해야 되지. 음, 음. <laughs> 잠깐만, 뭐, 뭐니? 병, 병, 병진, 병진님.
병진님, 병진님.
발음 똑바로 안 해?
뭐 본인의 아이디가 안 나왔다고 너무 그러지 마시고요. 다 읽어드리고 싶은데 지루해 하실까봐.
유튜브 라디오 라이브에서는 웬만하면 다 읽어드리자고.
음. 어, 앞으로도 진짜 우리 폭격 누나, 어, 누나의 이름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. 조연수입니다. 자, 우리 누나. 자, 원상폭격 천 명 달성 축하. 아우, 저희, 저희가 다 축하하는 것 같네요. 어, 다 구독자님들 덕분이고요. 앞으로도 자, 저희
많은 사랑을 주시면 감사합니다.
자, 그러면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저희 원상폭격 구독과 꼭 부탁드릴게요.
좋아요. 안녕.
안녕.
아싸, 천명이다. 천명이다, 천명이야. 에라디에.
만 명을 기대해 주세요.
<laughs>